예, 안녕하세요. 조기현 변호사입니다. 저희 법무법인 대한중앙은 아동학대 사건을 특별히 전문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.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소개시켜드릴 성공 사례는 아동학대 사건 항소심입니다. 약간 안타까운 측면이 있어요. 밑줄 친 부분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? 피고인들에 대한 원심형은 너무 무거워서 부당하다고 인정되므로 피고인들의 주장은 이유 있고, 즉 1심 재판형이 너무 과중해서 항소심에서 깎아준다는 소리예요. 오히려 형이 가볍다고 주장했던 검사의 주장은 이유 없다라는 판결문입니다. 이게 뭐였냐면은 사실 이 아동학대로 신고당한 선생님은 1심에서는 변호사 비용이 아까워서 그냥 국선 변호사를 썼어요. 제가 국선 변호사 여러분을 폄하하는 것은 아니지만 국선 변호사는 돈 주고 선임한 사선 변호사들처럼 사건을 심도 있게 살펴주지 않습니다. 그럴 의무도 없고 그럴 이유도 없어요. 그러다 보니 1심에서 징역형의 집행유예가 나왔습니다. 이 선생님은 너무나 억울한 거예요. 본인 잘못 일부 인정하나 아동학대 징역형 집행유예는 다른 전과에 비해서 여러 가지로 불편한 게 매우 많습니다. 그런데 이 와중에 선생님은 울면서라도 받아들이려고 했는데 검사 이놈이 징역형의 집행유예도 너무 가볍다, 이 선생님 교도소 꼭 보내겠다 하고 항소를 제기한 거예요. 와, 이때 선생님 생각이 어땠겠어요? 완전 패닉에 빠져서 이것도 억울한데 나를 교도소에 꼭 보내겠단다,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해서 법무법인 대한중앙 아동학대 전담 변호사들이 조력을 받게 됐습니다. 항소심에서는 저희가 했어요. 항소심에서 저희가 잘 살펴보니 매우 안타까웠던 게 이 선생님 일부 잘못이 있으나 경찰 수사 단계에서부터 저희 조력 받았으면은 충분히 보호사건으로 송치될 수 있었어요. 여기서 보호재판과 형사재판 차이 상세히 설명은 안 하겠지만 보호재판은 전과도 안 생기는 재판이에요. 그런데 이미 1심에서 판결이 나왔기 때문에 항소심에서 보호재판으로 넘기는 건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저희는 어쨌든 일부 잘못은 있으니까 최대한 처벌 수위를 낮추는 데 주력합니다. 그래서 1심 판결 일부분을 파쇄시키고 검사의 주장을 완전히 뭉개버려서 징역형을 벌금형으로 깎아내리는 데 성공합니다. 그래서 이 선생님은 벌금형으로 그냥 끝났어요. 검사가 집행유예도 가볍다 실형 주겠다고 항소한 사건, 선생님이 저희 잘 만나서 벌금형으로 항소심에서 처벌 수위 낮추고 종결된 사건입니다. 그런데 안타까웠던 건 뭐예요? 이 선생님 정도면은 수사 단계에서 저희한테 왔으면은 충분히 보호재판 받고 보호처분 또는 보호사건으로 넘어가면은 극적으로 불처분 받는 것도 가능했던 사안이라는 게 아쉬웠던 사건입니다. 아동학대 전문 법무법인 대한중앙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.